안녕하세요. 이번에 덕성여자대학교 생활체육학과 20학번으로 입학하게 된 이승은입니다. 먼저 첫 실기를 보러 갈 때 저희 엄마랑 같이 갔었는데 그날에 비도 많이 오고 또 새벽 일찍 출발하느라 좀 많이 떨렸어요. 그때 정말 무서울 정도로 떨렸던 것 같아요. 근데 신기하게 학교에서 재환쌤 만나고 뭐 땀을 빼니까 그 후로 실기장 들어갈 때랑 실기 보러 갈 때는 안 떨렸던 것 같아요. 실기 끝나고 나오는 길에 실기 끝나고 휴대폰을 받았을 때 제가 바로 총점을 계산했어요. 근데 학원에서 정해줬던 예상 커트라인보다 40점 정도 높게 나와가지고 합격이라는 걸 예상하고 실기장 나올 때 울면서 엄마한테 뛰어갔던 것 같아요. 그때 행복했습니다.
네?
용인대도 정말 좋은 학교고 또 용인대학교 스포츠 레저학과 수석 입학이라는 정말 좋은 그런 합격을 하게 됐는데 제 원래 1순위가 덕성여대였고 그리고 또 인서울여대 메리트가 더 큰 것 같아가지고 덕성여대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
무엇이 있는지.
저는 후배들한테는 최대한 일찍 학원에 다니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해요. 제가 2학년 시작할 때쯤에 갔거든요. 그래가지고 원장님들한테 더 관리도 많이 받았고 제가 처음에 제자리 멀리뛰기가 이미 180밖에 안 됐는데 2학년 12월 월말 평가 때 2m 50도 찍고 그리고 실기 보러 갔을 때 2m 54라는 최고의 성적을 낼 수 있었던 건 아무래도 빨리 학원에 다닌 덕분과 그리고 더 체계적인 시스템을 가진 맥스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.
얘기해 줘.
가장 고마운 사람은 저희 어머니와 그리고 재환쌤이랑 종훈쌤인 것 같아요. 재환쌤, 종훈쌤에게 한마디를 하자면 제가 2학년 때부터 왔지만 그때는 체대 입시에 체자도 몰랐던 애가 지금은 이렇게 좋은 성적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또 선생님들 관리랑 케어 덕분에 정말 부상 없이 정말 시즌도 잘 보내고 2년 동안 정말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맥스 친구들 응원할게. 이천 맥스 화이팅!
화이팅!